의사들이 매일 먹는 건강식 탑4. 의사들이 진짜 자주 먹는 건강식이 뭔지 아세요? 배부른 음식이 아니라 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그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시래기, 우거지, 취나물 같은 나물류. 나이가 들수록 문제되는 게 장 기능 저하, 염증, 혈압. 나물류는 식이섬유 미네랄이 많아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매일 먹어도 부담 없습니다. 둘째, 고등어, 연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 오메가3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낮추고 심장 내 건강을 지켜줍니다. 손발 저림, 혈관 탄력 걱정되시는 분들께 의사들이 가장 먼저 권하는 음식이에요. 셋째, 삶은 달걀. 단백질, 비타민, 콜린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가장 완성도 높은 식품입니다. 포만감이 오래가서 과식도 막아주고 근육 유지가 중요한 60대에게 정말 중요한 음식이에요. 넷째, 사과. 항산화 물질이 많아서 세포 손상을 막고 장 환경을 빠르게 개선합니다. 껍질째 먹으면 효과가 2배. 아침 공복 한 개 정말 좋습니다. 이 네 가지를 돌려가며 매일 먹으면 혈관장근 육면역, 몸 전체 균형이 저절로 잡힙니다. 시니어백과사전입니다.